배그가 재밌어요? 발로란트가 재밌어요?
배그가 좀 더 재밌죠.
근데 왜 친구들이랑 같이 안 해요?
배그 안 해요, 애들.
그 친구들이 배그의 재미를 모르네요.
그러게요. 배그는 재밌는데.
배그가 좀 어렵긴 해요.
예.
아니에요?
발로란트가 더 어렵죠.
<laughs> 발로란트가 더 어려워요?
아, 근데 발로란트는 애들이 너무, 잼민이들이 너무 시끄러워서
시끄러워서 뭐요?
넘어왔어요, 배그로.
근데 님도 잼민이잖아요.
아니, 저는 시끄럽게 안 해요. 착한 잼민이어서.
줄여서 착잼이네요, 착잼.
착시.
<laughs> 그럼 나쁜 잼민이들은 어떻게 하는데요?
소리 질러요.
소리 질러요.
착한 친구들이에요.
배그는 오래 했나 보네요.
저 한 1년 했어요. 님은 얼마나 했어요?
저는 7년이요.
<gasps> 7년.
7년이면 님이 몇 살이죠?
몇 살이지? 5살, 6살.
6살 아닌가요?
너무, 너무 엄청난데.
근데 님은 베린이 시절을 어떻게 잘 견뎌냈네요.
재능이 있었고.
진짜로 재능이 있는지 한번 볼까?
아니요. 이따가 기생충처럼 싸움 끝나면 들어갑시다.
좋은 생각인데요. 기생충 전략?
오케이, 리얼 기생충. 아, 얘 어디 갔지?
얘네 집 안에 있다니까? 집 안에서 존버한다니까?
와, 네, 죽일래요?
아니요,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요. 하나 기절했어요. 푸시할게요.
들어갑시다.
네, 2층에 있어요. 정확히 2번 핑에 있어요. 한 명 내려왔다, 여기. 담벼락, 담벼락. 2번 핑. 정확히 담벼락. 잡았어요.
그래서 다 죽었어요?
네, 다 죽었어요. 레드 존 피하고 갈게요.
와, 잘하신다.
어때요? 믿음직스러워요?
뽀뽀 쪽. 네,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?
유튜브 이름 길리요.
찾아봐야지.
구독은 안 해요?
구독하려고요.
님도 올려줄게요.
네.
shorts로 올라갈 거예요.
네. 안녕히 가세요.